팔아요. 붕어빵 팔아요.
어, 저 붕어빵, 참붕어빵 두 개랑 호떡 두 개 주세요.
네. 자, 참붕어빵 두 개, 호떡 두 개.
얼마예요?
어, 천 원이요?
네, 여기 있습니다.
네, 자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아니, 그걸 물어보면 어떡해요? 일단 숫자를 골라요!
열다섯 개요.
안 돼요! 한 네 개밖에 안 돼요.
그럼 네 개 주세요.
안 돼요.
어, 그럼.
아, 선생님, 진짜. 그럼 다른 거 안 줘도 돼요?
네, 호떡만 주세요. 호떡 좋아했어요.
아, 편식하군요. 팥을 싫어하나 보다, 이 손님은. 이 손님은 팥을 안 좋아해가지고 가져갈 수가 없어. 붕어빵 가게라서요.
그럼 두 개, 두 개 주세요. 팥 두 개, 호떡 두 개.
아, 진짜 이제 골랐네. 이거 다 먹을 수 있죠?
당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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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두 개. 그리고 호떡. 어, 얼마 안 남았네. 두 개. 자, 붕어빵 여기요.
감사합니다.
어, 돈은?
몇천 원이에요?
카드 돼요?
안 돼요.
응.
집회돼요. 빨리.
계좌이체 돼요?
뭐라고?
계좌이체.
야, 너 그냥 공짜로 가져가. 나 돈 없지.
아, 감사합니다.
그냥 가. 그냥 가. 그냥 가.